예, 오늘 이제 입춘인데 사람이 이제 <clears throat> 신앙을 하기 시작해서 이제 가장 그 원시적인 신앙이 이제 그 무장무애예요. 장애 얻기를 바란다. 이제 그죠? 어, 그래서 그 무장무애 하기를 바래서 이제 그, 어, 종교를 신앙을 시작했단 말이에요. 처음에는 뭐 무속이라든가 이렇게 어, 어, 정령신앙이나 뭐 이렇게 그 가벼운 이제, 어, 이제 그 신앙의 대상이, 어, 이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뭐, 어, 하늘을, 어, 신앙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해를 신앙한다든가 달을 신앙한다든가 아니면 자연물이나 뭐 아니면 무속이라든가, 어, 무속은 영적인 그 이제 존재를 이제 믿는 거죠. 이제 그러다가 이제 그, 이제 그 종교가, 어, 이제 발전하자면서 이제, 이제 가르침이라는 게 나왔어요. 어, 그, 그 각기 종교마다 그 가르침이 남아서 이제 그 가르침을 믿는 이제 신앙들이 이제, 어, 발견하고, 어, 그 가르침에 따라서, 어, 살아가는, 어, 그런 이제 그 이제, 어, 신앙 형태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 신앙을 믿기도 처음에도 다, 어, 바랬던 건 무장무예요. 어, 무장무애와, 어, 그, 그 이제 복을 바랬죠. 어, 이제 그 복, 그 복을 그, 어, 얻기를, 어, 짓기를 바란 게 아니라 얻기를 바란 거죠. 어, 그러니까, 어, 장애 없고, 어, 복을 많이, 어, 어, 받기를 원해서, 어, 그리고 입춘도, 그 입춘 기도란 것도 그렇게 시작한 거예요. 예. 입춘이 이제 뭐 불교가 있어서 입춘이 있는 게 아니라 원래 입춘이 있었는데 그 입춘 날 맞춰서 뭐냐면 입춘이라는 게 이제 봄의 그 시작이란 말이에요. 이 입춘 때부터 이제 뭐를 하냐면 농사 짓기 시작했어요. 예. 농사 준비를 해야 하고, 어, 농사 준비를 해야 하니까는 어떻게, 어, 그 해에 이제 그, 어, 농사가 잘 되기를 바랐고, 어, 그리고 또 그 해에, 어, 장애 얻기를 바랬다, 이게. 아. 그래서 이제 입춘이 이제 그 시작돼서 이제 그, 그 기도를 이제 불교에서 이어서, 어, 이제 그, 어, 종교가 이제 불교라는 종교가 들어와서, 어, 이제 그 입춘을 보다 이제 불교적으로 이제 해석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아니면은 그 전에 있는, 어, 입춘마다 하는 게 이제 삼재라는 걸 꼭 따라가잖아요. 삼재라는 건 뭐 그, 어떻게, 어, 십이 년 중에, 어, 사람이 살면서 십이 년 중에 삼 년은, 어, 이제 그 재해가 있다, 이게. 어, 풍, 어, 풍수의 재가, 재가 있으니까, 어, 어, 그런 이제 그, 그 재를, 어, 어, 저, 어, 벗어났으면, 어, 십팔 만 있다. 그래, 처음에 시작은, 시작은 이제 그, 어, 삼재 첫 해는, 어, 어, 들삼재라고 해서 삼재가 들어가는 해고, 어, 그 다음에 해는, 어, 눌삼재라고 해서, 어, 이 삼재가 이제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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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착되어 있는 거고, 그리고, 어, 그 다음에는 날삼재라고 해서 삼재가 나, 나가는 해다 해서 그래요. 그리고 올해가 이제 그, 어, 삼재가 나가는 해예요. 어, 날삼재라고. 그래서 이제 그, 그, 어, 그, 뭐, 쥐띠, 용띠, 원숭이띠죠. 어, 그 세 개 띠가 이제 그 삼재 들어가갖고, 이제, 그럼, 그럼 이제 다음에는 이제 그 다른 띠들이 이제 또, 어, 삼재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삼재 들어가면 삼 년 동안 한다. 그럼 이거, 이 삼재는 뭐 어떻게 했냐 하면은, 삼재는 그냥, 어, 이 그, 이 그 지구의 어떤 그, 어, 어, 변화에 따라서, 어, 그러니까 사람의 몸이라는 것은 사람 몸 혼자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이 그, 어, 이 지구 땅덩어리에 아니면 우주에 그런 영향을 받는다. 기운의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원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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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사주의 기가 이렇게 근간을 하는 거예요. 예. 이 삼재라는 것도, 어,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이 삼재라는 것도 어떻게 해요? 그 간지를 가지고 하잖아요. 어, 자축인묘 진사오미 뭐 이렇게 하면서 그 간지를 기간해서, 어, 어, 이 삼재가 나오기 때문에 이 삼재는 사주를 기반을 해요. 그럼 이 사주는 뭐예요? 바로 이제 그, 이, 어, 이 자연이나 이 우주의, 어, 기운의 변화에 맞춰놓은 게 이게 그 사주란 말이에요. 그럼 그 사주는 어떻게 해요? 사람이 태어났을 때, 어, 그 해와, 해의, 그, 다, 그 해가 가지고 있는 기운, 어, 그럼 올해는 갑진이니까 용의 해가 가지고 있는 기운이 있단 말이에요. 어. 그리고 각기 이제 그, 어, 그 날짜마다, 어, 띠마다 이제 갖는 기운이 따로 있다, 이게. 그리고 또 이제 뭐예요? 어, 그 달, 어, 몇 월 달에 태어났냐? 응? 몇 월 달에 태어나냐에 따라서 그 달이 가지고 있는 기운이 있다, 이게. 어? 그리고 며칠에 태어났냐? 어? 그, 그 달에 그, 그 또 가지고 있는, 뭐 또 그것도 이제 그 간지로 따져서 하잖아요. 자축인묘 따져갖고, 그것도 이제 그 가지고 있는 기운이다, 이게. 그 다음에 시. 어? 어. 그 시간에 그 태어났을 때, 그것도 이제 자축인묘 따져서, 어, 그 시간에 태어났을 때, 요게 가지고 있는 기운이다, 이게. 요 네 가지가 그 연, 월, 일, 시, 요게 사주라고 해요. 예? 네 가지 기둥이다, 이게. 이게 사주예요. 음. 그럼 팔자는 어떻게 해요? 요 사주에다가 그 날짜가 이제 갑, 올해가 갑진해라고 하잖아요. 그럼 갑, 갑이 따진단 말이야. 진은 그, 그 간지 중에서 이제 그 띠별로 이렇게 나오는 거고, 이 갑은 이제 그, 어, 천간이라고 하죠. 하늘의 기운에 움직이다, 이게. 그래서 이, 그 갑자가 이렇게 들어가 갑진 두 자가 따오잖아요. 그래갖고 그러면은 여덟 자가 돼서 팔자예요. 예? 그래갖고 사주 팔자야. 예?
그래서 사주팔자에 따라서 어, 그런 기운이 다르기 때문에 그 기운이 그럼 나는 나는 그 사주 그 사주 그 팔자가 타고났잖아요. 예? 각자 뭐 사주팔자가 달라지는 게 없어요. 태어날 때부터 그건 사주팔자는 가지고 있는단 말이야. 그런데 뭐가 달라지냐면은 이 세상이 가지고 있는 기운이 달라지는 거야. 예? 그 기운에 달라지는 거에 맞춰서 이제 그, 어, 아, 이제 그, 그, 이제 삼재가 생긴 거예요. 어. 뭐 기운이 아주 그, 그, 어, 그 드센 해 그 태어나는 사람들은 이제 그, 그 그런 그, 그 안 좋은 때에 그런 기운을 만나면은 서로 이제 그, 어, 상극관계가 돼갖고 기운이 그 기운끼리 막 하면은 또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맞춰서 상생상극의 원리에 따라서 어, 이게 그 또 그, 아, 삼재라는 게 또 생긴단 말이에요. 어쨌든 삼재는 그렇게 생겨갖고 어, 그 삼재가 좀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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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얻기를 이제 뭐 없을 수는 없으니까 어, 그냥 어, 어, 장애 없이 넘어가기를 그런 바로 하는 그 기원하는 의식이 어, 입춘이에요. 음. 그래서 오늘 입춘 맞이해서 뭐 삼재 있는 분들은 뭐 삼재풀이라고 해서 이렇게 하고 그 뭐 또 어 뭐 뭐 그 입춘 하는데도 뭐 대부분 보면은 그냥 입춘 대길 하고 이제 글씨 써 있는 것 같다. 집, 집안에다 그 대문에다 붙이는 게 옛날부터 이제 풍속이란 말이에요. 어. 그런데 사실은 그 입춘 대길이라는 게 그, 그 글씨에 뭐가 있는 게 사실 아니에요. 아, 그, 뭐 글씨가 뭐, 그 뭐 그냥 요즘은 다 인쇄돼서 나오잖아요. 그럼 인쇄되는 그 글씨가 무슨 힘이 있냐? 그, 그 힘 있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그럼 그 뭐, 뭐가 힘 있느냐 하면은 그, 그 입춘대길 하기 전에 무엇을 하느냐 하면은 부처님한테 이제 공양을 올리고, 어? 그리고 기도한다고 염불을 하고, 어? 독경을 하고, 예경을 하고, 어? 이런 행위의 공덕이, 예? 거기에 담겨 있는 거예요. 예? 우리가, 우리가 입춘대기를 할 때 보면은 그 인쇄된 거를 갖다가 이제 미리 사전에 이제, 어? 어, 신중, 어? 어, 님 전에 이제 올려놔요. 어, 올려놓으면은, 그러고 나서 신도들이 와서, 어, 그 기도를 하고, 어, 부처님한테 공양을 하고, 그리고 염불을 하고 독경을 한다, 이게. 그 힘이 이제 그, 그, 어, 입춘대길에 그냥 그, 그 마음이 담겨 있는 거야. 그와 같은 행위의 마음이. 응? 결국은 세상에 바뀌는 거는 무엇이 바뀌느냐 하면 그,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마음, 어? 염의 힘이야, 염. 생각의 힘이 세상을 바꿔나가는 거예요. 예? 내가 행복하고 불행하는 건 뭐가, 뭐냐? 마음 하나에 있단 말이에요. 예? 그 마음 하나 바꾸면은, 예? 괴로웠던 마음도 행복해지는 거예요. 예?
예? 꼬맹이 그, 그 우는 꼬맹이 마음 바꾸는 건 뭐예요? 사탕 하나면 돼요. 음, 사탕 하나면 돼. 예? 다른 거 필요 없어. 어? 아무리 갈래라도 안 되는 놈은 사탕 하나 주면 다 그, 그 애가 마음 바뀐다니까. 그 이치가 그렇다 이게야. 예. 그 마찬가지로 모든 그, 그 신앙의 출발은 다 기본은 같아요. 예. 우리가 그 살아가는데, 어, 어, 그 어렸을 때 보면 그 이제 학교 다닐 때 뭐, 어, 요즘 유치원부터 보잖아요. 어, 덧셈, 뺄셈, 나눗셈, 곱, 곱셈 이렇게 하잖아. 그리고 그 또 배우면은 이제 그 중학교 되면 방정식 배우고, 그 다음에 가면 이제 고등학교 가면 미분, 적분 배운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나가 보니까 어떻게 해요? 방정식이고 미분, 적분 하나도 그 쓰지도 않아. 그냥 오로지 쓰는 거는 뺄셈, 접산이 제일 많이 쓰고, 좀 그 다음에 곱셈, 그 나눗셈 써. 예? 그것만이면 다 돼. 예? 아무리 천하에, 천하에 공부 많이 한 사람도 그것뿐이 안 써요. 예? 물론 특별한 그 분야 빼놓고는 대부분은 아무리 다 배웠어도 그거면 다 돼. 세상 살아가는 데는. 예? 그런 것처럼 이제 이 공부는 사실은 기본이 사실은 모든 신앙에 중요해요. 음. 아, 기본을 뛰어넘으면 되느냐? 어, 그 뛰어넘으면 되는데 기본 없이 뛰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어. 어, 부처님 경전에 이제 백유경이라는 경전이 있어요. 백 가지 비유가 담긴 경전인데, 그런데 어느 사람이 이제 장자가 어디에 가니까는 집이 삼 층 집이 굉장히 아름답게 잘 지었단 말이야. 요즘에는 뭐 삼 층 집 별거 아니지만 옛날에 삼 층 집이면 굉장히 큰 집. 우리나라 그 조선시대 때만 해도 삼 층 집은 굉장히 큰 집이에요. 예? 삼 층 집은 그 볼 수가 없어. 거의 뭐 궁궐이나 가면은 어, 보통은 이 층 집 많이 보고 삼 층 집은 굉장히 보기가 힘들었어요. 그래, 그러니까 이제 부처님 당시니까 이게 얼마나 삼 층 집이 그 보기가 힘들겠어요. 그래서 그 장자가, 하, 저 삼 층 집이 정말 갖고 싶은 거야. 그래서 그 와갖고 사람 보고 이제 그 목수들 보고, 야, 삼 층 집 그 좀 지어달라고. 그런데 그렇게 주문하면서 나는 일 층, 이 층은 필요 없어. 삼 층 집만 있으면 돼. 어? 그 목수를 지었는데 목수가 천에 이게 일 층, 이 층 빼고 삼 층 집을 지을 재주가 없거든. 예? 그런데 이 요구는 맨날 그 삼 층 집을 요구하는 거야. 응? 삼 층 집. 어? 삼 층 있는 집. 그런데 일 층은 이 층은 빼고. 그러니까 이제 그, 그 욕심이 그렇다는 거예요. 응? 그런데 이게 그게 그 기본을 하지 않으면은 일 층, 이 층 쌓아나지 않으면 안 된다, 이게. 어? 이 공부도, 이 마음을 바꾸는 이 공부도, 예? 우리가 마음을 바꿔야 하는데, 예? 어리석은 마음을 지혜로운 마음 바꿔야 하는데, 그럼 이게 뭐가 제일 중요하냐? 기본이 중요한 거예요. 예. 부처님이 한테 예경 올리고 공양 올리고, 어? 염불하고 독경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그게 기본이에요. 예.
그래서 늘상 아무리 제 아무리 공부 많이 한 스님들도 그, 그, 그거를 그 이제 늘상 굉장히 중요하게 해요. 예? 그 스님들도 그 이제 항상 그거는 항상 기본처럼 한단 말이에요. 어. 그 공부 다 됐다고 해서 그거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예. 왜냐하면 그 마음이라는 것은 뭐 특별한 행위를 통해서 마음이 바뀌는 게 아니에요. 아주 기본적인 내가 그 예경하는 그 마음, 어? 그 행위 속에서 어? 부처님한테 공양 올리는 그 공양을 올리는 그런 행위, 그리고 그 부처님 전에 염불하고, 그리고 그 경전 부처님 가르침을 어, 독경하고, 그런 행위 속에서 우리 마음들을 바르게 할 수가 있다. 이게. 예. 그게 이제 기본이 되는 거예요. 어? 그것을 그, 어, 우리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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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공부가 다 됐다고 해서 이제 하는 게 아니라, 지나가면 이제 그 공부가 부족하면 부족할수록 그와 같은 행위를 어, 소중해야 한다. 이게. 음. 그래 모든 불교의 행위는 다 그와 같은 행위가 다 파, 그, 다 똑같이 해요. 매일, 아, 삼백육십오 일, 어, 어, 빠지지 않건다, 이게. 아. 그런데 요즘에는 현대가 돼갖고, 옛날에 그 제가 구십팔 년인가 일본에 갔더만, 아, 어느 절에 갔는데 그 임제종절이에요. 임제종이면 이제 그 선을 이제 종지로 하는 절인데, 아, 그 평일날은 그 이제 그 아침 일찍 내려와갖고 한 뭐 여섯 시쯤에 그 예불도 하고, 뭐 아침에 이제 그, 그 바로 공양도 하고 이런데, 어느 날은 보니까 그 어디 여행 갔, 어디 그 이제 교토 근처인데 갔다 오니까, 아니 예불 시간이 되면 예불 한다는 얘기, 이게 그, 그 목탁 소리가 들리고 이렇게 하는데 그것도 없고, 그리고 그 다음에 밥 먹어야 하는데 밥 먹자는 소리도 안 하고, 그래서 야 이게 이상하다 싶어갖고 이제 물어봤더니만은, 아 일요일 날 쉬는 날이라는 거야. 일요일 날 다 쉰대. 그래서 예불이고 다 쉰대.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게 이제 그 벌써 이, 그, 어? 어, 구십팔 년이니까 거의 건 삼십 년 가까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일본에는 그러더라고. 그 왜 그러냐니까 이제 그 스님들이 없다는 거야. 응? 그러니까 막 그 거기 스님도 재일교포 스님인데 그 절도 그 스님도 한 세 개 절을 이제 관리한다고 자기가. 그래서 그 세 개 절 가려면은 아, 바쁘고 그리고 항상 할 수가 없어서 그래서 그냥 일요일은 그냥 그 다 쉰다고. 어. 근데 우리나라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어? 어, 여지껏 그, 그, 여지껏은 계속 해왔는데 그 최근 들어서 이제 출가자가 없어갖고 뭐 불교뿐만 아니라 어, 천주교는 수녀님들이 없다는 거야. 아. 이제 수녀 되고자 하는 사람이 아예 없어져 버리는 거야. 음.
그래갖고 이제 그, 그 아주 크게 문제된다. 옛날에는 그 수녀님들이 그, 그 천주교를 거의 그 움직였는데, 그런데 이제 뭐 신부님들은 좀 그런 대로, 신부님 숫자는 얼마 안 되니까. 아, 그런데 이제 그 불교에서도 그래요. 어, 최근에는 옛날엔 비구니 스님 정말 출가를 많이 했는데 요즘은 비구니 스님 출가하는 비구니 스님이 오히려 더 그, 어, 어, 이제 그 삼위보다 아, 어, 더 적어요. 숫자가. 삼인이, 삼인이가 숫자가 적고, 어, 삼위가 더, 더 숫자가 더 많아요. 어, 그래서 이 시절 인연이 바뀌는 거야. 어. 그래서 이제 그, 어쨌든 이제 그, 그, 어, 뭐 세상은 끊임없이 이제 바뀌어 나가는 거예요. 어. 뭐 우리가 이제 요즘처럼 이렇게 와서 법, 법회하지, 뭐 옛날에는 그렇게 법회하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이게 법문할 수도 없어. 어? 왜냐하면 그 겨울에 엄청 춥잖아요. 어, 추운데 그 절에 가보면은 막 그 난방이라는 게 없었단 말이에요. 그럼 바깥에 뭐 찬바람이 그, 어, 문짝 한지 하나 딱 발라놨는데 그 뭐, 어, 따뜻할 리가 뭐가 있겠어. 어, 추우니까는 빨리 예견 끝나고 그, 그 밥 먹고 가기 바빴어. 어. 그런데 어쨌든 이제, 어, 그 오늘 이제, 어, 입춘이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그 뭐 한 해의 시작은, 어, 사주로 보면 하나의 시작은 오늘부터예요. 아, 그래서 어제까지는, 어, 작년 그 간지를 따져갖고, 어, 이렇게 하고, 어, 어, 그, 그, 이제 그 묘죠. 어, 그 작년 간지를 따지고, 그리고 올해 오늘부터, 어, 작년에는 토끼띠가 그, 그, 어, 그 어제까지 토끼띠라고 해요. 어, 그리고 오늘부터, 어, 오늘부터 태어난 애들이 그 용띠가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그게 그, 어, 그 사주로 바라보는 거랑, 아, 간지랑, 아, 그냥 우리가 하는 그 간지랑은 그건 달라요. 어, 그래서 어쨌든 이제 오늘부터 해갖고, 아, 이제, 어, 올 한 해가, 아, 갑진 해가 이제 그, 어, 시작되는데, 어, 어쨌든 이제 그 올해 한 해가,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 어, 무장무해하고, 그리고 이제, 어, 수복이 이제 그 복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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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이 이제 그, 어, 어, 올 한 해는 많이 있기를, 뭐 또 올, 올 한 해가 이제, 어, 작년도 힘들었지만 또 요, 올해도 이제, 어, 쉽지 않은 해라고 해요. 어, 그래서 어쨌든 이제 올해 한 해는 또 그 각지의 그 전쟁 벌어지는 것도 제발 좀 올해 한 해는 좀, 어, 그, 그쳤으면 싶고, 어, 그, 그렇잖아요. 전쟁 벌어니까, 어, 이제 다른 건 몰라도 가스값이 올라갔고, <laughs> 난방비가, 어, 아, 전쟁 벌어지기보다 한 삼분의 일은 더, 그, 많게는 한 두 배 가까이 내고, 어떨 땐 삼분의 일은, 그 별것도 아닌데, 이렇게 그 남나라 전쟁하는데, 그런데 또 보면은, 야, 참, 또 아, 안타깝단 말이야. 저 뭐 특별한 이유도 없이 그냥, 그, 그 뭐, 그, 그, 같이, 그, 옛날에는 같이 소련 사람들 아니, 같은 나라 사람 아니에요. 예. 그 우크라이나나 러시아나, 그리고 옛날에는 같이, 같은 러시아인이야, 사실은. 어? 그 러시아는 민족들이 굉장히 여러, 여러 민족이에요. 다민족 국가라. 그런데 사실 같은 민족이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제 그 막, 그, 어, 저렇게 이제 그, 어, 서로 그, 그 서로가 아니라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막 그 죽이겠다고 달려드니까 그것도 벌써 뭐예요? 우리 그, 그 육이오 삼 년 겪었는데 저희 그 벌써, 어, 벌써 올해 그 삼 년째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이게 그, 그 요즘같이 발전된 시대에, 어, 문명이 요즘처럼 발전됐는데 그런데 저렇게 어리석은 그, 어, 전쟁을 한단 말이에요. 어? 무슨 복을 그, 그 많이 쌓았는지 모르지만은, 어? 어쨌든 그 정말 그, 그 사람이 어리석기가 참 저만치 어리석은 게 없어요. 옛날 우리 육이오보다 더해. 육이오는 그래도 뭐 이념 전쟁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저기 우크라이나 전쟁 이념, 이념도 아니야, 그저거는. 어? 근데 이제 욕심뿐이 없는 거란 말이에요. 어? 한쪽에 욕심을 막 부리니까. 그러니까 전쟁하기 싫어도 막 그냥 그 계속 그 울며 그 겨자 먹기로 그냥 그 끌려가는 거예요. 어? 이제 거기 말고도 또 그 옆에 또 그, 어, 이스라엘도 뭐, 그 또 거기도 그 다른 민족이 아니에요. 근본적으로 막 한 민족이야. 예? 성경에 보면 같은 형제야. 형제에서 출발한 그, 그런데 거기 뭐 끊임없이 전쟁하잖아요. 어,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어, 전쟁해갖고 또, 어, 수없이 많은 사람 또 죽고 죽이고 또 세월 또 지나면 또 그 벌써 그, 그, 뭐 수차례에 걸쳐서 전쟁을 어, 계속 반복을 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야, 그 우리가 그래 그나마 육이오 전쟁하고 그나마 어 이거 뭐 뭐 하다 하면서 이제 그 어, 크게 이제 없이 그냥 지나간 게 천만 다행이다 싶을 정도예요. 어? 그렇게 그 전쟁 벌이는 거 보면은 그래 어쨌든 이제 어 그런 그, 그, 그 화는 어디에서 오느냐 하면은 욕심에서 온단 말이에요. 욕심에서. 어? 욕심을 내려놓으면은 어? 서로 그, 그, 어, 어, 해칠 일도 없다 이게. 아, 서로 이제 그, 어, 나누게 돼 있는데, 예? 그런데 욕심을 부리면 한도 끝도 없어요. 그렇잖아요. 형제 간에도 욕심 부리니까 막 그 집안이 막 거덜나잖아요. 예. 예? 또 연세 받으신 분들은 돌아가실 때 때문에 그 뭐 재산 분쟁 때문에 그 유산, 유산이죠. 어. 그것 때문에 상속 문제 때문에 막 그, 그 형제 그, 그 간에 막, 어? 어. 그럼 그 별것도 아닌 건데 사실은 뭐 살아있을 때나 그게 필요한 것이 죽, 죽고 나니까 뭐 아무 필요가 없잖아요. 음. 뭐 제 아무리 좋은 것도 어, 눈 감고 나서는 아무 필요 없어요. 예.
그래, 예, 그 뭐 예전에는 이제 그 죽고 나서인데 요즘에는 그게 아니에요 또. 어, 요양병원 입원하니까 아무것도 그, 뭐 쓸 수도 없고 필요도 없다는 거야. 예? 어, 병원에 입원해놓으니까 어, 자기가 제 아무리 돈 많은 사람도 쓸, 쓸, 쓸 수가 없어요. 어, 어. 이제 그런 것처럼 이제, 어, 이제는 변화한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어쨌든 그 우리가 그 살아있는 동안에 아니면은, 어, 우리 이제 그, 그 근본적인 거는 살아있건 죽건 결국은 뭐냐면 그 마음 하나 제대로, 어, 다스리지 않으면은, 어, 행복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다 이게. 예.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올해 이제 입춘을 만들어서, 어, 다른 게 아니라 여러분들 가진 마음, 그 마음을 잘 지혜롭게 다스려야 한다 이게. 어? 그 마음을 지혜롭게 하려고 하면은 우리가 크게 알 수 있는, 어떻게 마음을 지혜롭게 하느냐 잘 몰라요. 어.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옛날부터 하던 거 그대로 하면 돼요. 옛날부터 예경하고 염불하고 독경하고, 응? 거기서 이제 그 명상을 하면 돼. 명상은 참 쉽지 않으니까 그런 이 세 가지라도, 어? 꾸준히 하다 보면은 저절로 그 내 마음에 그 업식이, 혼탁한 업식이 정화된다 이게. 아, 욕심 부리던 것도 염불 많이 하면 욕심이 내려놔져요. 예. 그렇잖아요. 그 욕심 많이 부리는 거, 그 막 화가 막 나는 사람이 염불 막 하면은 화가 가라앉아요. 예. 그렇잖아요. 미워하는 마음이 자꾸 치성하면은 그 염불을 하고 다라니하고, 어? 그리고 경전을 독경을 해봐요. 그러면은 그, 어, 탐내는 마음도 내려놔지고, 그리고 성내는 마음도 내려놔지고, 또 그럼으로써 또 지혜로운 마음도 생긴다 이게. 그런데 안 하면 아무 소용없어. 안 하면은 어떻게 해요? 그 지어놓은 업식이 너무 지중하다 보니까 그 업식이, 어? 탐진치 삼독심이 끊임없이 치성을 해요. 예. 그래, 그, 그 삼던치, 그 삼, 탐진치 삼독심이 치성해갖고 결국은, 어? 나의 행복을, 내 그, 그, 내 마음의 자유를, 그거 이제 억압한단 말이에요. 어? 괴로운 이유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자, 자기 마음을, 어? 어? 다스리지 못하기 때문에 괴로운 거예요. 어. 그래, 여러분들이 이제 그 올해 또 간에 시작하니까, 아, 이게 뭐 늦었다 싶을 때 이게 하는 것이 빠른 거고, 그리고, 어? 자기 의식 있을 때, 어? 의식 없으면 소용없어요. 어, 이 의식 없으면은 아무리 천에 오랫동안 했던 사람도 이거 그, 그, 어? 의식 잃고 이 공부 지어가는 사람이 극히 드물어요. 정말 공부 많이 한 사람 빼놓고는, 어, 마지막 갈 때는 벌써, 어? 요양병원 갔을 때, 때 되면은 어떻게 해요? 이 공부 놓는 사람 태반이야. 어? 어, 이렇게 가보면은 열심히 기도하러 왔다는 분들도 요양병원 가, 가고 나니까 기도고 뭐고 다 내려놓더라고.
<laughs> 여러분들 주변에도 아마 그 이제 그 아는 뭐 친구나 같이 그 공부했던 사람 도반들 이렇게 보면은 그 가보면은 어 언제 이게 그 기도를 했건 언제 공부를 했건 보면 다 내려놨더라고 보니까. 그냥 눈 감는 순간 내 의식이 내 이 생이 마칠 때까지 이 공부는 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냥 또 그 아이고 내가 나이가 들어갔으니까 아 나이를 들었다고 해서 뭐 그 그 어 자기 업을 그, 그 정화시키지 못하면은 갈 곳이 이제 그 지어놓은 업대로 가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그 이 지어놓은 업을 정화해야 한다 이게. 그래야지 조금이라도 좋은데 나게 되고, 어? 그렇잖아요. 태어날 때 보면 천차만별이잖아요. 어? 똑같이 태어났는데 어떤 사람은 그 참 그 굶어 죽을 때 태어나갖고 그 자, 자라지도 못하고 굶어 죽는 사람도 태반이고, 어? 어떤 사람은 전쟁통에 태어나기도 하고, 어? 어떤 사람은 잘 사는 어? 집에서 태어나갖고 어? 먹을 걱정 어? 안 하고도 그 살아가는 경우도 있고, 어? 이게 그 보면 어? 자기가 그 태어나서 자라는 것도 천차만별이야. 음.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어, 지은 업을 조금이라도 정화시켜야 돼요. 예. 그 정화시키는 게 뭐냐? 다른 게 없어요. 어. 우리가 그 소리를 염불을 하고 뭐 독경을 하면은 그 소리의 기운들이 파장이 움직여서 내 몸에 있는 세포를 하나하나 어, 정화시켜 나간다. 이게. 예. 그렇잖아요. 이 독경을 하게 되면 그냥 가만히 독경을 하면은 한 시간쯤 하면 그 몸에 열이 막 나요. 예. 어? 어, 소리를, 소리를 내면은 그 기운이 막 순환이 돼갖고 몸에 열이 난다. 이게. 어? 그럼 열이 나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그 이 몸에 있는 세포를 정화하는 과정이에요. 예. 그래 여러분들이 이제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광제사에 다니는 동안에 어, 항상 절에 오건 아니면 집에 있건 간에 시간이 있을 때마다 아, 여러분들이 어, 염불하고 독경하고 그리고 이제 다라니를 이렇게 어, 그 늘상 이제 그 어, 소울 삼아서 어, 그, 그게 소울 삼았지만 그것이 보면은 우리 삶을 우리 마음의 근본적인 업식을 정화시키는 거다 이게. 네. 어, 그렇게 이제 하게 되면은 여러분만 정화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기운을 또 이 주변에 있는 그 가까이 있는 사람들의 그런 업식도 같이 정화해요. 맑은 물이 흘러가면은 혼탁한 물은 절로, 저절로 맑아지는 거예요. 근데 혼탁한 물만 자꾸 흘러버리면 어떻게 해요? 맑았던 물도 혼탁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을 그 정화시키면 그 기운들이, 맑은 기운들이 여러분들 가족들을, 어? 그 혼탁한 마음들을 정화시켜서, 어? 이 장애가 없어지는 거예요. 예. 그 이치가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 여러분들이 이제 그, 어, 그, 어, 이제 열심히 이제 그렇게 기도하고, 어, 신행을 하셔갖고, 어, 여러분들 집안에 그런 그, 어, 여러 그 장애가 생기더라도 그 장애가, 아, 어, 그, 어, 크게, 어, 어, 힘들지 않게, 어, 넘어갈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이, 어, 기도 신행을 열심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올해 이것을 마치겠습니다. 자, 모두 성불하십시오.